안녕하세요. Thursday Learn Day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저는 캠벨 에이시아라고 하고요. 저번 시간에는 저희가 직접 도로를 그린 후에 스피로 볼트이 그 도로를 따라가도록 만들었잖아요. 오늘은 Art bot을 만들어 볼 거예요. 그럼 Art bot이 뭔지 한번 보고 올까요? 준비물을 간단하게 소개해 볼게요. 일단은 앱이 필요하겠죠? 앱이 필요하면 무조건 아이패드나 핸드폰 등등 기기가 필요할 거예요. 그리고 컵이 필요한데 스피로 볼트보다 살짝 더 큰 컵을 준비해야 돼요. 그리고 테이프랑 마커, 그리고 스케치북 아니면 종이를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. 일단 먼저 앱 안에 들어가 준 다음에 스피로 볼트랑 앱을 connect를 시켜줘야 돼요. Connect하는 방법을 모르면 저희 저번 영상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랄게요. 일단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저희는 Art bot라고 이름을 정해줄 거예요. 그 다음에 그리기를 눌러준 후 만들기를 해주시면 앱이 끝! 거의 다 끝나가요. 이제 스피로 볼트랑 연결을 시켜주기 때문에 aim을 누르고 요거랑 connect를 해줘요. 오케이, 이제 connect가 다 됐어요. 그럼 aim을 맞춰줄게요. 요 파란 색깔 불이 뒤로 가도록 맞춰줘야 돼요. 아니, 그러니까 자신을 향하도록. 네. 오케이. 이제 aim까지 끝났으면 여기에다가 그림만 그려주면 되는데요. 책상이 살짝 좁기 때문에 엄청 작게 그려줘야 돼요. 네, 그릴 때 팁은 이렇게 끊어서 그리면 안 되고 한 번에 이어서 그려줘야 좀 더 좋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만들어 볼 건데 좀 뭔가가 빠진 것 같아요. French artist이 필요할 것 같아요.
Hello. I heard you were looking for the French artist.
<gasps>
Well, I'm here.
Yes!
I am the Richard. And I'm here to inspire you to make the perfect art bot.
<laughs> Yay!
Let me see.
<laughs>
Oh, yes, you're so pretty. Okay, so <laughs> voila. It's the perfect. Are you now inspired by me?
Kind of.
Kind of? Okay. Au revoir. J'adore. Bye-bye.
이제 inspiration을 받았으니까 한번 직접 만들어 볼게요. I saw.
There you go. Easy peasy.
It's not easy. How many pens do I put in?
Let's go 3.
But 이제 이렇게 다 붙였으니까 얘가 이렇게 완전 딱 맞으면 안 돼요. 컵이 살짝 여유가 있어야 얘가 스피로 볼트이 움직이거든요. 그래서 넣어주고 kind of looks weird, but <laughs> Can I have a movie? Yay! Okay, part 2, take 2. Okay. 타라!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도형을 그리면서 많은 그림들을 그려볼 수 있어요. 코드를 사용하면 훨씬 더 정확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랄게요. 다음 영상에는 저희가 직접 코드를 한번 해볼 거예요. 다음 영상 꼭 봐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.